내일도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떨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상층의 찬 공기가 계속 남하하고 있고 밤사이 맑은 날씨에 복사냉각 효과까지 더해졌기 때문인데요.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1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 낮 기온 10도로 평년 기온을 계속 밑돌겠습니다. 기온이 떨어지면서 아침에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고 올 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한 곳이 있겠습니다. 건강관리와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강원도와 충청북도, 경북 내륙 일부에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기온이 떨어져 춥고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 낮은 상태입니다. 이번 추위는 모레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낮부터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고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은 계속해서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서해안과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춘천 영하 5도, 강릉 영하 1도, 전주 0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겠고 낮 최고기온 강릉 12도, 대전 11도, 부산 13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1.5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